지금부터 반론 showdown이 시작된다. 설명을 듣겠습니다. 방향키를 움직여 라인을 선택해 상대의 말에 쏜다. 뭐야 이게? 뭐야? 어? 말에 어? 아, 활로 쏘... 아, 활이구나. 일, 삼 초? 야, 이거 너무한데? 알았습니다. 음. 반론 기회가 주어지며 말 하나, 말 화살을 쏜다. 장착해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너무 까다로운데? 알았어. 이거 A 버튼으로 끊어가면서 할 수 있겠는데? 하시모토의 증언. 이 부분은 좀 어려워졌네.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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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번거로운 방법을 취했겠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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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야, 이거 말에 집중을 못하는데? 팍. 아, 번거로운 방법? 어떤 몰라요. 판단력 흐리게 범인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거죠. 파티에 참가한 것 자체가 범인과 짜고 친 걸 수도 있고요. 야, 하시모토의 그 증언이 뭐였지? 아침에 로프를 든 채 종탑으로 걸어가는 걸 발견했다. 그러니까 굳이 왜 하냐고. 그런 짓 하지 않아. 종탑 때 있지 않다면 안 했을 거야. 나 의심하진? 아, 연병. 아, 신중하게 해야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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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반론. 그거 하나 때문에 할 때 화살을 쏴야 될 것 같아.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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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この言葉、打ち上げますわ。
자, 그 발언 깨부숴 드리죠.
살짝 안타까웠네. 어, 상당히 아찔한데? 그것만은 아니에요, 카부야 씨. 하시모토 씨가 증언한 게 있어요. 카부야 씨가 아침에 종탑으로 가시는 걸 봤다고. 뭐? 로프 같은 것도 들고 있었다고 했어요. 근데 로프까지 왜? 거짓말하고 있다? 야, 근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하시모토가 거짓말하는 건가? 아! 뭐야? 네? 하... 임마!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거 맞다. 어? 뭐야? 그럼 볼 수가 없잖아. 아씨, 아씨. 아니, 뒤지고 싶어? 하시모토 씨, 저한테 위증을 하신 건가요? 여기 이런 거는 좀 모노쿠마가 조졌으면 어... 시험? 시험? 이게 선생님이야? 아니, 뒤질 뻔했잖아. 하지만 코코로 없었으면 우리 다 조져, 조졌네. 영원히 혼내주지 못했다 한다. 네. <clears throat> 그래, 너무 성급하게 가고 있다니까? 신중하게 행동해야 돼. 아니야! 이거는 아무리 한 명이 진짜 개 의심스럽고 확실하다 하더라도 이거는 모든 가능성을 염두해야 된다니까? 멍청한 녀석들아. 아씨. 논쟁? 카부야 씨가 범인인지 아닌지 일단은 좀 더 얘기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모두를 설득시켜보도록 하죠. 논의 스크럼. 아, 이건 또 뭐야? 토론하는 건데? 일단 폴라팀, 루나팀, 해팀, 달팀이네. 상대쪽 팀원들이 번갈아가며 발언을 시작합니다. 표시되어 있진 않지만 각자의 발언에 논점이 존재합니다. 논점? 그와 맞는 논점을 가진 우리 팀 인원의 발언으로. 아, 이렇게? 아, 맞는 걸 찾아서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놓치면 안 된다. 이것도 또 시간이 한번 맞췄던 논점의 경우엔 아, 알았어. Crouch 바, bind? 버튼을 연타해라. 랜덤하게 바뀐다. 뭐야, 버튼 액션인데? 조졌다. 에? 알았어, 알았어. 한번 해봅시다. A 버튼 적절히 활용하면서. 아닌가? 할 수 있나? 의견 대립. 우파로 나눠줬다? 팀 루나. 어? 팀 솔라. 어, 뭐야, 마에다 왜 거기 있어? 아니, <laughs> 잠깐만. 이상한데? 카보의 요리코는 범인인가? 이거 조가 이상한데? 범인이야! 범인이 아니야! 또 스타트한다. 논의 스크럼 개시. 카가린의 성격을 생각하면 범인은 여자일 수밖에 없지. 요장만 알리바이도 이상하고 수상한 점 투성이잖아.
かぐやさん。
알리바이? 마츠메도 없고 하시모토도 없어. 왜 나만 수상하다는 건데? 오케이. 파티?
私が。
사건과 관련 있는지 없는지 조금 더 얘기해봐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네요.
笠井さん。
술? 함정 지으면 술을 안 마신 사람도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신지쿤. 용의자라.
シエブクロさん。
아직 거론되지 않았을 뿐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니까? 다 처리해야 된다는 거지?
私が。
파티가 사건과 관련 있는지 없는지 조금 더 얘기해봐야 돼요. 오케이.
マドロビさん。
여자. 꼭 여자가 아니고 남자라도 범인이 가능하다는 건 입증됐잖아.
かぐやさん。
알리바이. 그건 됐고요. 당연한 얘기하고 있는 건데.
一目さん。
카보에 외에도 파티 때 음식을 나른 사람은 선로지나 다른 사람들도 있어. 그리고 술.
笠井さん。
다 됐네요. 이제 버튼 액션만 하면 되겠다. 그리고 용의자.
シエブクロさん。
이게 근데 들으니까 막 한 명 한 명씩 이름을 얘기해주네? 이거 녹음한 건가? Z Z Z Z Z Z Z Z Z A A A S S S S A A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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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Nice.
これが私たちの答えです。
이게 저희들의 대답입니다.
음, 집이면 양호한 편이지. 이거 이거 끝이 안 나겠는데요. 아무튼 아직 풀리지 않는 문제도 많은데 카부야 씨를 범인으로 몰아가는 건 잘못됐어요. 조금 더 얘기를 해봐야 돼요. 이렇게 또 공략. 마에다, 너 그럴 줄 몰랐다. 역시 그 안에 누가 들어있냐에 따라 다른 게 아닐까? 아니, 제발 알려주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안 되냐? 맞춰나가면 되잖아. 이기 전에 몸에 있던 그 물건, 갈고리, 로드호그죠?
それですね。
로드호그 말인가요? 맞네. 카가린을 제압했을 거라 생각한다. 카가린한테 이용한 수법. 뭘 이용하였을지는 마취제겠죠? 아마도. 나선 계단 마취제 용액 카부야의 증언. 카부야의 증언은 화장실로 갔다는 거잖아. 만취해 있었다 해도 갈고리를 박아놓는데 가만히 있진 않았을 거야. 둔기로 때려서 마취제 용액을 먼저 장착해놓고 생각해보자. 마취제 용액. 아, 뭐야. 아, 뭐야! 만취해 있었다 해도 내 갈고리를 박아놓는데 가만히 있진 않았을 거야. 둔기로 때려서 기절시킨 거 아니야? 만취해 있었다 해도 염병. 아, 내가 왜 이러지? 한 바퀴 쭉 돌고 둔기에다가 한번 해볼까?
それは違う。
그건 다릅니다. 마취제로 처리했죠. 흠... 흠...
히비키씨, 그런 무식한 방법이 아닌 확실한 단서가 있답니다. 마취제 용액의 자국이요. 하나데씨가 알려준 건데 외과에서 수술할 때 사용하는 전신 마취용 용액과 비슷한 거라고 해요. 그걸 알고 있었으면서. 와우! 또 하나의 사실. 흠. 그건?
それですね。
기억도 남아? 그렇지. 주사기? 아니, 그거는 지가 예상한 거잖아. 스멜 공백. 안 자고 말이야. 응? 근본부터 착각하고 있다. 그러면? 지렛대의 원리? 끌어올렸다?
調子が悪いみたいね。
뭐라고 한 거야? 어허? 나한테? 갑자기요? 탈론 리프레시? 동조자가 힌트를 주는 미니게임입니다. 하얀 글씨는 피하고, 흠. 푸른 말타나는 수집. 피하고, <clears throat> 아, 리듬 게임 같은 거네. 알았어, 알았어. 음, 오케이, 오케이. 스타트. 하얀 건 다 피하고 파란색을 모아라.
나이스. 안 돼! 나이스. 빡! 바로 끝나버렸는데? 먹다 남은 술병. 종의 흔적? 구명, 구명조끼와 갈고리. 종의 흔적일까? 뭐야? 아니, 구명조끼와 갈고리겠죠 뭐.
これに賛成です。
맞네요. 역시 완벽 완벽 대완벽. 세이브합시다. 크, 역시 코코로가 큰 역할하네. 혹시 카가리 씨는 범인이 위에서 끌어올린 게 아니라 자경으로 끌어, 끌어올려진 게 아닌가? 로프가 묶여 있었다. 그럼 뭘로 끌어올렸을까? 구명조끼. 누군가가 저걸로 떨어졌나? 바다 쪽으로? 맞지? 오케이. 음, 미끼였던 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종탑에다 고정했잖아. 종이 한 번 울렸었지. 종이 부딪힌 거겠죠. 그 증거는 종이의 흔적.
これですね。
이거네요. 그림은 잘 못 그린대. 대신 그려달라. <coughs> 자국 생겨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런 식의 방법을 사용했을 거예요. 아시다시피 종 상단부의 구멍은 상당히 작죠. 갈고리는 통과할 수 없을 정도로요. 아마 로프를 먼저 위로 던져 종 사이로 통과시키고 그 뒤에 갈고리를 매달았을 거예요. 어, 종, 종은 높이 매달려 있는데, 아, 이 정도면 잘 그리는 거지 뭐. 이해 다 되잖아. 줄 길이? 예행 연습을 계속했다는 건데 그러면? 겁나 오랫동안 했나봐. 오케이, 오케이. 바로 현장의 진실이에요. 파. 충격 완화. 그 증거는 아마도 어... 어? 와이어인가?
これですね。
맞네요. 역시나다. 와이어 배웠을 거고. 아, 그래서 완충효과? 치능력 오지게 하는데? 치소재? 대체 누가 범인이냐 근데? 안타깝다고? <coughs> 맞네. 범인이 상당히 많아졌죠? 하가리는 납치해서 희미한 시간 동안 바깥에 있었을 거다. 계속 바깥에 있었던 사람. 남자. 남자다. 한너점에 하시모토? 뭐야? 늦었다. 진상을 알고 있긴 하지만. 형님. 마법을 쓸 수 있다. 녹수 제십 개 제이 조 초자연적인 마력이 등장해서는 안된다. 프리몰에서 금하는 절대적인 법칙입니다. 판타지. 등이갈매기 웃을 적에. 어? 띠용? 기사 등판. 약간 마니악한 패러디가 많이 있네. 사건에 한해 마법을 쓸 수 없다는 교칙. 이렇게. 와우. 네? 뭐야? 범인의 조건? 파티에서 늦게까지 술을 마신 사람들 중 하나. 파티를 준비했던 사람들 중 하나. 남자. 설마 마쿠노우치냐? 나와있잖아 이미.
너 임마 너.
あなたで。
당신인가요? 마쿠노우치 하지메씨. 밤 요정. 이것들은 확실히 중요하고 음, 딱히 필요가 없네. 난 재판을 시작한다 하고 세이브를 하죠. 세 개. 당신인가요? 마쿠노우치 하지메씨. 너밖에 없다. 미안하다, 세츠카. <laughs> 처음부터? 거의 마법사인데? 범인은 마쿠노우치 하지메. 음, 물 마신 사람이 있었는데 말이야. 얘는 초고교급 연기자 아니냐, 그럼 그 정도면? 하지만 모든 퍼즐이 맞춰진다. 저 녀석이 범인인 말이죠. 어, 짝퉁 일보 처리해줍시다. 권투 선수가 바로 하나대의 증언, 종아리의 자상, 먹다 남은 술병? 맨정신으로 살인을 저질렀다고는 생각할 수 없어. 술 마시지 않은 사람일 거야. 아, 아, 이거 놓쳤다. 증거로 감싸지 말라고. 상황은 건 그것만이 아니라고. 만취 상태에 있었던 자기가 뭘 하냐. 마쿠노우치 말은 사실이야. 전부 망치 상태였어. 아니, 나 빼고. 먹다 남은 술병이 아닌가? 술을 마시지 않은 사람? 하나대의 증언은 하나대의 증언은 더 이상 쓸모가 없는 거 아니야? 뿐만이 아니라고요? 전부는 아닌 것 같은데?
それは違う。
맞네요. 틀리게 잘못했던 거네. 또 포인트 세이브를 할 수 있죠.
세이브하고 오늘은 이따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